이번에 남PD가 짜놓은 거는 뭐냐면은 그동안 나는 솔로에서 가장 연장자가 잘 되는 사례가 별로 없었던 것 같거든요. 이번에는 철딱서니가 없어 보이는 어린 나이대랑 안정감 있고 연령대가 조금 더 있는 사람들하고 구도를 한번 만들어 본 게 아닌가 생각을 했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치과의성지현 채널의 성지현 원장입니다. 나솔 25기 여출 보면서 느꼈던 점들 말씀드려볼게요. 영숙님이죠. 마케팅 업무 하시고 93년생. 눈에 띄었던 거는요, 친구 결혼식이나 돌잔치 때 공연까지 하시더라고요. 개인적으로는 돌잔치면 모르겠는데 결혼식은 어른들도 있는 데고 지인들을 모셔놓고 약속하는 그런 자리잖아요. 결혼식의 당사자가 좋았다면 제가 뭐 할 말은 없지만 굳이 저렇게 해야 되나 그런 생각은 했었던 것 같아요. 너무 텐션이 높으신 분들은 쿵짝이 잘 맞는 그런 분들이랑 만나야지 잘 될 것 같거든요. 그런 부분을 부담스러워 하시는 분들은 영숙님한테 다가가기가 부담스럽지 않을까? 두 번째로는 자꾸 머리를 빗으시더라고요. 습관인 것 같아요. 저도 약간 머리를 쥐어뜯는 습관이 있기는 하거든요. 정신이 사납습니다. 이 사람이랑 내가 대화를 하다 보면은 대화가 몰입이 안 되고 주의력이나 집중력이 결여된 느낌도 들기도 하고요. 내 대화가 관심이 없으니까 이러나 보다 생각을 할 수 있을 것 같거든요. 고치시는 게 좋지 않을까. 안타깝게도 첫 번째 데이트는 유일하게 고독 정식을 먹었죠. 조금 짠하긴 하더라고요. 후반 가서는 반전이 있어야 되지 않을까. 그 다음이 순자님이었는데 첫인상 선택에서 이제 4표를 받으셨죠. 순자님은 겉으로 보이는 이미지를 잘 설정해서 오신 것 같습니다. 여성분이 머리가 길면 길수록 남자는 여성에 대해서 이성적인 매력을 더 느낀다라고 연구 결과를 봤었는데, 어떻게 보면은 다른 여성분들이 단발머리일 때 긴 머리를 휘날리면서 오시기도 하셨고, 날씨가 굉장히 추운데도 불구하고 남자에게 본능적인 끌림을 어필할 수 있는 그런 복장으로 오셨다라는 거. 그래서 다른 분들에 비해서 좀 돋보이지 않았을까. 근데 이제 가장 논쟁이 많이 됐던 거는 남사친이 많다. 나 남사친 많은데 너 이거 감당할 수 있겠어? 약간 이런 식으로 물어보시더라고요. 그 근거가 공대에 나오셨고 남초 직장이다. 근데 대부분 직장인 남초 아닌가? 저도 여초 직장에 있지만 <laughs> 여사친이 있거나 하진 않거든요. 결론적으로 결혼 생활은 안정적인 생활을 원할 때 하는 거라고 생각은 하는데, 남사친이 많다라는 거는 결혼 생활에 리스크로 작용할 수 있기 때문에 남사친 많은 사람은 피하려고 하는 경향이 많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그리고 반대로 순자님은 남자분은 여사친이 많거나 해도 accept가 가능한지가 좀 궁금하긴 하더라고요. 근데 제 생각에는 아닐 것 같아요. 상철이랑 데이트하고 들어갔잖아요. 근데 다른 여자들이 오늘 데이트 어땠어요? 할 때 거기에 대해서 확실하게 견제하려고 하는 느낌을 저는 받기는 했거든요. 본인께서도 그런 거에 대해서 다 이해할 성격은 못 되시는 것 같은데 남사친 있고 너는 이해해라. 이기적이라고 생각은 했었거든요. 영철님도 그렇고 순자님도 그렇고 첫인상의 기세는 좀 꺾이지 않을까. 그리고 이제 영자님이죠. 인터뷰에서 남자 꼬시는 것도 자신 있다. 고향에서 괜찮은 남자 다 만나봤다. 막 이런 식으로 얘기하더라고요. 그러면은 진주에서 영자 안 만나본 남자는 또 하남자가 <laughs> 돼버리는 건가요? 저는 그렇게 생각하거든요. 다 만나봤다, 뭐 많이 만나봤다 이런 내용은 흠이 되거나 할 수도 있다라고 생각하거든요. 제가 봤을 때는 이성 경험에 대해서 묻는 질문에 대해서는 몇 명 만나는 봤죠 정도가 이상적인 답변이 아닌가 싶습니다. 그리고 이제 본인을 잘 챙겨주고 본인한테 관심 있는 영수한테 아빠 아빠 그러는데 그거는 매너가 아니지 않았나. 잘 챙겨준다라는 느낌에서 아빠인데 오빠도 잘 챙겨줄 수 있잖아요. <laughs> 굳이 거기서 아빠라고 했어야 됐나. 영자님한테 누가 이렇게 뭐 아줌마 아줌마 이러면 기분 나쁘잖아요. 호칭에 대해서 신경을 써주면 좋지 않을까. 첫날 짐 정리할 때 트렁크에 옷을 그냥 쌓아서 오셨더라고요. 치우는 손이 좀 부족하다라고 생각이 되어지기는 하거든요. 결혼이라고 하는 거는 두 사람의 생활을 합치는 거잖아요. 그 과정에서 치우는 거를 또 중요하게 생각하시는 분들은 본인만 치우게 되든가 같이 치우자고 하면은 또 그게 갈등이 되는 경우가 있기는 하거든요. 배우자로 생각할 때 그런 부분이 조금 걸릴 수도 있겠다. 패션과 관련해 가지고 힙합 스타일로 입고 나오신 것 같더라고요. 여기는 어쨌든 배우자를 찾기 위해서, 그리고 어떻게 보면은 다른 사람들도 보게 되는 곳이잖아요. 영자님 같은 경우는 나는 원래 이런 사람이야 하면서 이런 스타일로 오신 것 같거든요. 물론 이제 겉보기만으로 판단하면 안 된다라는 것도 맞는 말이기는 하지만 겉보기로 평가받고 상대방은 선입견을 가질 수 있다라는 거를 생각을 해서 갖출 수 있다면 갖출 수 있도록 해야 되는 게 맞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흔히 말해서 TPO라고 하죠. 때와 장소에 맞게 차리는 것도 중요하다. 옥순님이죠. 보통 옥순이라는 이름에 외적으로 출중한 사람을 많이 넣는다, 그런 얘기들을 많이 했었거든요. 충분히 매력 있으신 분이기는 하지만 괜히 옥순 이름에 배치를 받아가지고 사람들이 아쉬워하는 느낌이 있기는 했었죠. 근데 굉장히 뭐 열심히 살아오시고 음악 계통에서는 최고의 커리어를 쌓아오신 분 같더라고요. 어떤 분야든 간에 최상위권에 갈 수 있다라는 거는 성실함이 뒷받침된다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이런 분들은 어디서 어떤 역할이 주어지더라도 나의 배우자의 역할이 주어진다고 해도 성실하게 자기의 역할을 다해주실 분이기 때문에 인생의 동반자로서 괜찮은 분이다라고는 생각했습니다. 첫 번째 데이트 때 잘 풀렸던 것 같아요. 영호님이랑 대화를 통해서 영호님이 옥순님의 진가를 아시기도 하고 서로 이렇게 데이트 과정에서도 결이 잘 맞았던 것 같아가지고 잘 됐으면 하는 마음으로 지켜보고 있습니다.
원장님이 생각하는 옥순이 따로 있나요?
이거는 내 의견이 아니고 그냥 사람들의 의견은 미경이 옥순으로 갔으면 됐지 않았냐. 다음으로 이제 현숙인데 존경하는 남성을 선호한다라고 했었는데 이상형으로 존경하는 남자를 뽑는다라는 게 남자 입장에서는 허황된 얘기다라고 느끼는 경우가 있어요.
자기가 누군가랑 잘 이어지고 하려고 하면은 허들을 낮춰줄 필요가 있거든요. 생각해보면 우리 삶에서 존경받을 수 있는 사람이라고 할 수 있는 게 누가 있겠어요? 그런 사람은 현실에 저는 없다라고 생각하거든요. 위인전에 나온 사람들도 그 안에서 부족한 부분이나 비난받을 포인트들도 분명히 있었다라고 생각해요. 존경할 수 있는 남자를 원한다라고 하면은 모든 게 완벽한 남자를 원하는구나 많이 하거든요. 이게 존경이라는 감정이라는 거는 예를 들면 저 사람이 돈만 많다고 존경하진 않아요. 밖에서는 잘해. 근데 집에서 바람피고 다녀서 가정사가 이러면 또 그 사람을 존경하진 않죠. 그렇기 때문에 인격적으로도 훌륭해야 되고 집안, 능력 모든 면에서 다 완벽해야지 존경을 하기 때문에 존경할 수 있는 남자는 결국에는 흔히 말하는 꽉 찬 육각남을 찾는다, 그런 얘기로 그냥 해석하면 된다라는 얘기도 있긴 하더라고요. 그런 사람을 만나려고 하면은 본인도 그런 사람이 돼야 된다라고 생각하거든요. 어쨌든 결혼을 한다라고 하면 조금씩 결함이 있는 사람들끼리 저 결함은 내가 그냥 안고 갈 수 있다 생각을 하고서 시작을 해야지 가능하다라고 생각하거든요. 비현실적인 이상형을 설정하고 말씀하시면 이어지기가 어렵지 않을까? 개인적으로는 배려가 없다라고 생각했던 부분은 영호랑 광수가 있는데 옥순님한테 우리 자러 갈래요? 표현이 그렇지만 쭉정이들만 남았으니까 그냥 자러 가자, 그런 취급한 거잖아요. 저가 그 자리에 있었잖아요. 진짜 기분 나빴을 것 같거든요. 소개팅 같은 걸 나가서도 딱 거기 자리에 등장하는 순간부터 아, 이 사람은 나랑은 안 되겠다 이런 느낌 받을 때도 있잖아요. 근데 그래도 불구하고 1시간에서 1시간 반 정도는 대화하면서 서로를 알아가려는 노력을 하는 게 예의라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만약에 현숙님께서 소개팅 나갔는데 상대방 남자가 현숙님을 보고서 마음에 안 든다고 쉬러 갈까요? 뭐 이래버리면 얼마나 그게 모욕적이게 느끼겠어요. 상대방에 대한 배려가 부족했다라는 아쉬움이 있었습니다. 또 하나는 처음에 영호님이 현숙님을 첫인상 선택을 했었거든요. 근데 자러 갈래요 했다라는 거는 영호님 입장에서는 이제 확실히 아니다라고 느꼈을 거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그 상황에서 영호님의 자기소개 과정에서 스펙이나 직업 이런 거에 호감을 가지고 딱 틀더라고요. 데이트는 영호랑 하고 싶다. 그런 부분에 있어서 실망을 할 수도 있겠다라고 생각은 해요. 예전에 국이 옥순의 사례도 있거든요. 광수라는 출연자가 옥순한테 관심이 있어가지고 대화하려고 했는데 그때 옥순은 관심도 없고 떡볶이나 먹으러 가자 막 했었는데 자기소개 때 의사라고 밝힌 후부터 갑자기 저 남자 내 남자인 것처럼 태세 전환을 했었거든요. 결국에는 안 됐었죠. 그렇게 갑자기 태도를 바꾸는 게 선호받는 직업에 종사하는 사람들 입장에서는 이게 나를 선택하는 하나의 요소가 되는 거는 뭐 당연하지만 이것 때문에 나를 좋아하는 거에 대해서는 거부감을 느끼는 것 같거든요. 그러면은 이 일을 그만두거나 못하게 되면 나는 이 사람한테 쓸모없는 사람이 돼버리겠네? 이런 생각이 또 들 수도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영호님 입장에서는 현숙님이 관심을 표현했을 때 거기에 흔들릴까? 그런 생각을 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 곰돌이 인형 때문에 영철님한테 감정이 많이 상하셨던 것 같아요. 영철님이 무심하고 부주의했다라는 점에 대해서도 맞는 말인 거는 같아요. 근데 이제 계속 그걸로 뭔가 얘기하게 되면 상대방도 조금은 지치기 시작하거든요. 아무래도 30대 중반에서 또 40대가 되면은 본인 스스로 가지고 있는 에너지 자체도 작아지고 사회에서 고군분투하다 보면은 이성과 만남에서 쏟을 수 있는 에너지가 많이 줄어들거든요. 근데 그런 데에서 너무 에너지를 소비하게 되면은 그 관계 자체를 포기해버리는 그런 경향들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현숙님께서 유해진 태도를 보여주시면은 상대방들도 현숙님한테 더 잘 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했습니다. 미경이라는 출연자가 나왔죠. 88년생이고 가장 연장자죠. 가장 큰 장점으로는 감정 기복이 없고 1년에 한두 번만 화낼까 말까, 데이트 때도 불쾌할 수 있는 질문 이런 것도 차분하게 캄 다운 하신 게 아닌가 싶어서 그런 부분도 되게 좋아 보였던 것 같습니다. 말투도 나긋나긋 하시더라고요. 내가 뭔가 힘들 때는 그런 말투에서 위안이나 안정감을 얻기도 하고, 내가 격양됐을 때는 가라앉는 그런 효과도 있다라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목소리나 말투가 되게 좋으시고 감정 기복 없는 것도 큰 장점인 것 같아요. 감정 기복이 심하고 격정적인 사람은 좋을 때는 또 재밌고 할 수는 있는데 파도에 이렇게 <laughs> 내가 휩쓸려 갈 수도 있기 때문에 힘들 때가 있다라고 생각하거든요. 배우자로서 좋은 덕목을 갖추신 게 아닌가. 최근에 뭐 하나가 떴더라고요. 양양 클럽촌에 친구들이랑 가가지고 뭐 사진 찍힌 게 있어가지고 방송에서 보이는 이미지는 조신하고 한데 저런 데 놀러 갔다는 게 좀 그렇다, 그런 얘기들이 있었던 것 같거든요. 사실 뭐 양양이 절대 가면 안 되는 데는 아니잖아요. 거기 갔던 일부 사람들의 노는 스타일 때문에 이미지가 안 좋아진 거는 있는데 거기 갔다라는 이유만으로 색안경을 쓰고서 보는 거는 성급한 게 아닌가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거기에 가서 이성들과 많이 놀거나 그런 게 어쨌든 걱정되는 거잖아요. 근데 그런 사람인지 그렇지 않은 사람인지에 대해서는 저 사람을 보면서 본인이 결정을 내리는 게 맞지 않을까. 그런 장소에 한번 갔다는 것만으로 그 사람을 평가하는 거는 성급하다라고 생각하는 편입니다. 이번에 남PD가 짜놓은 거는 뭐냐면은 그동안 나는 솔로에서 가장 연장자가 잘 되는 사례가 별로 없었던 것 같거든요. 이번에는 철딱서니가 없어 보이는 어린 나이대랑 안정감 있고 연령대가 조금 더 있는 사람들하고 구도를 한번 만들어 본 게 아닌가 생각을 했었습니다. 괜찮다라고 생각이 되어지는 사람은 미경님, 옥순님이었던 것 같아요. 90년대 중반생들 세 분은 성격들이 아직은 있으시고 하셔가지고 순자님은 다른 걸 다 떠나서 남사친에서 그 관계를 진지하게 생각하기는 좀 어려울 것 같다. 나쁘다는 게 아니라 그냥 이 중에서 그래도 안정적인 관계를 유지하기가 좋으신 분들은 이 두 분이다. 오늘 남자 출연자 편 이어서 여자 출연자 편도 후기 한번 해봤습니다. 오늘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